정유재란을 앞두고 이순신의 수군 함대가 거의 패망을 하게 됩니다. 이런 큰 실수가 어떻게 해서 나왔는가, 여기에 대해서 지금 요즘 또 이 문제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입니다. 이 문제에 대해서 이순신과 원균, 국왕 선조 이런 제목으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정유재란을 앞두고 일본 진영에서 우리 측에 접근을 해왔습니다. 그러니까 뭐 대화를 좀 하자, 뭐 좀 전해줄 말이 있다, 이렇게 해가지고 접근을 한 거죠. 그 당시에도 보면은 부산 쪽은 여전히 일본군 점령하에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일본 측 입장에서 보면은 부산 교두보를 확보하고 있었던 거죠. 그리고 또 그 고니시 유키나가의 그 일군이 여전히 그 진해 쪽에 주둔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이순신의 함대가 그 충무, 지금 통영이죠. 통영 한산도 거기 주둔하고 있었기 때문에 노량을 지나야 거제도, 그 다음에 진해, 뭐 김해 이런 식으로 나갈 수 있죠. 그러니까 노량이 길목입니다. 근데 그 고니시 유키나가 진영에서 요시라는 이제 그 조선말을 할 줄 아는 통역인데, 그를 보내가지고 기요마사의 군대가 아직 바다를 건너지 않았지만 곧 올 거다. 그러니까 조선수군이 아주 그 일본군에게 우월하니까 미리 기다리고 있다가 기요마사의 군대가 오면은 쳐버리면은 기요마사를 죽일 수 있다, 또는 생포할 수 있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. 기요마사는 그 뭐 우리나라의 원수처럼 생각하는 인물이라서 꼭 사로잡고 싶죠. 그런 뭐 우리 그 국왕 선조의 어떤 그런 마음을 흡족하게 할 만한 그런 제의죠. 이때 이제 국왕 선조는 사실 군사 일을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. 국왕 선조는 뭐 과거에 무슨 뭐 장군을 해본 적도 없고, 그래서 군사 일을 모르는데 좀 본인이 좀 끼어듭니다. 그래서 통제사 이순신에게 사람을 보냅니다. 사람을 보내가지고 자기가 들었던 대로 기요마사가 군대를 거느리고 곧 그 현해탄을 건너서 부산 앞바다에 올 것이다. 거기 가서 그 요격해가지고 기요마사를 잡으면은 큰 대사를 이룰 수 있겠다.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. 뭐 공격해라 뭐 이런 것보다는 조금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, 이렇게 희망사항처럼 이야기하죠. 근데 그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어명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.
그 통제사 이순신은 그 이야기를 듣고 군사적으로 한번 생각해 봅니다. 군사적으로 상당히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 절대 임금이 요구한 게 두 가지인데, 하나는 통제영, 그 지금 이제 요즘 말하면은 그 수군 해군 총사령부를 한산도에서 거제도로 옮겨라. 그래서 거제도에 있으면서 잘 지켜보다가 부산 앞바다로 적이 올 무렵 돼 가지고 부산 앞바다로 그 수군 함대를 이끌고 가서 적을 요격해라. 이런 이야기입니다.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, 통제영 해군 사령부를 옮기는 것에 대해서는 만약 그렇게 할 경우에는 일을 거르칠 수 있다, 이렇게 반대 의사를 전합니다. 임금한테 직접 전한 것은 아니고 도체찰사로 왔던 이원익 그 대감한테 전달을 하죠. 그거는 뭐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. 왜냐하면 해군 기지라는 게 적에게 노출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또 적이 공격하더라도 이 함정을 숨기고 있어야 됩니다. 이 해군 함정이 몰래 출격해 가지고 그 적을 쳐야 되는데 해군 기지가 노출되면 안 되죠. 그러면 오히려 적의 기습을 받게 됩니다. 그래서 그게 어렵다는 거고, 또 노량의 해협인데 해협을 지나가지고 거제도로 가게 되면은 이 그 관문을 누가 막을 거냐. 이 관문을 탁 틀어 막았기 때문에 일본 수군이 전라도 지방으로 못 오고 서해로 못 온 건데, 그 관문을 놔두고 전진 배치를 하게 되면은 이 관문을 누가 방어할 거냐. 오히려 관문이 뚫리게 되면은 더 큰 위험이 올 수 있다, 이런 거죠. 그래서 그런 면에서 상당히 이거는 통제영 옮기는 건 옳지 않다. 그거는 좋습니다. 그 다음에는 부산 앞바다에 가서 요격하는 문제, 이거에 대해서는 적의 정보인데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느냐. 이순신 장군은 적의 정보를 안 믿습니다. 이순신 장군은 본인의 어떤 척후라든지 본인 그 예하에 있는 척후 부대를 보내가지고 정보를 수집하고 또 매복을 하고 그렇게 하지 적의 정보를 안 믿죠. 적의 정보나 뭐 피난민의 정보 같은 경우에는 참고는 하겠지만은 그걸 가지고 작전의 토대를 삼지는 않는다, 그런 뜻입니다. 그런데다가 또 부산 앞바다는 여러분 가보셨는지 모르지만은 부산 앞바다는 큰 바다 앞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 서해나 남해처럼 이렇게 연안이 아닙니다. 바로 그 해류가 흐르는, 그 북쪽에서 남쪽으로는 해류가 아주 시커먼 해류가 흐르는 파도가 넘실대는 그런 곳입니다. 그래서 일본에서 조선으로 또 조선에서 일본으로 건너가는 게 굉장히 벅찰 정도로 파도가 심하고 배를 조종하기 쉽지 않죠. 그런 데 가서 접전을 한다. 그러면은 적도 뭐 배를 통제 못하겠지만은 조선군 수군도 통제를 못할 것이다. 그러면 어떻게 적을 잡을 수 있겠느냐 그런 거죠. 그래서 그 이순신은 딴 거 없습니다. 군사적 판단으로 그것은 받아들이지 않았던 거죠. 다른 뭐 감정상으로 그런 게 아니라 군사적으로 봤을 때 어렵다 이렇게 본 겁니다. 근데 그 당시에 그 전라도 그 병마사, 전라 병사를 하고 있던 원균이 그 이순신의 군사적 판단과 다른 어떤 이야기를 합니다. 자기가 가면 할 수 있다는 거죠. 상당히 위험한 그런 이야기죠. 분명히 이순신 장군은 군사적으로 판단했을 때 적절치 않다, 가능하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한 건데 이건 뭐 정치적으로 이야기한 거 아닙니다. 그런데 원균이가 자기가 가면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게 원균의 의도가 뭐냐 이런 게 사실 궁금한 거죠. <clears throat> 원균도 나중에 그 통제사가 됐을 때 그 사실은 그 부산으로 출격하지 않습니다. 나중에 권율 도원수로부터 곤장 한 대를 맞고 출격을 합니다. 그렇게 해서 결국은 파멸이 됐죠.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그 전라도 병사로 있을 때 원균이가 그 임금에게 보낸 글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신의 어리석은 생각에는 수백 명의 수군으로 영등포, 거제도의 영등포라는 항구가 있었습니다. 좀 북쪽에 있죠. 거기에서 몰래 나가서 가덕도 뒤에 주둔하면서 가벼운 배로 그 335 짝을 지어서 영도, 지금 영도죠. 절영도 밖에서 무위를 떨치고, 그러니까 뭐 조선 수군이 강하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만 하더라도 일본군이 떨 것이다 이런 거죠. 그 다음에 100여 명이나 200여 명씩 큰 바다에서 위세를 떨치면은 기요마사가 평소에 물에서 해상에서 싸우는 걸 잘 못하니까 군사를 거두어 돌아가거나, 안 그러면은 바다에서 요격을 해가지고 적이 상륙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죠. 이런 것이 과연 가능하다고 생각해서 말한 건지 아니면은 이순신의 어떤 군사적 판단과 다르게 이야기해서 자기가 눈에 띄려고 한 이야기인지 그거는 정확치 않습니다. 근데 조정 대신들이 이제 원균의 이런 서장을 보고 그 원래 원균이가 용감하게 싸우니까 한번 맡겨보자 이렇게 이제 분위기가 돼버린 거죠. 근데 또 당시에 이제 이순신은 좀 잘 싸우지 않는다, 이런 또 그 조정 내의 분위기가 있었습니다. 이순신이 싸우지 않는 것이 아니라 적이 회피하니까 싸움이 안 되는 거죠. 싸움이라는 거는 튀어나와야 되는데 회피해버리면은 싸우고 싶어도 못 싸웁니다. 그래서 못 됐는데 일단 원균이 적극적으로 하겠다고 하니까 한번 맡겨보자 이래 된 거죠. <clears throat> 원래 그 전쟁 기간에는 주장을 바꾸지 않습니다. 그게 불문율입니다. 그런데 전쟁이 지금 목전에 다다랐는데 이순신을 해임하고 원균을 통제사로 임명한 거죠. 이거 자체도 굉장히 위험한 결정, 해서는 안 되는 결정이죠. 근데 이 원균은 그 인간관계가 썩 좋지가 않고 또 이렇게 큰 신임을 얻지를 못합니다. 도체살사로 있었던 이원익도 이순신 쪽에 이순신이 해야 된다는 입장이고, 도원수 권율도 마찬가지로 이순신 쪽에 무게가 있었습니다. 근데 뭐 왕이 원균을 임명했으니까 별 방법이 없죠. 원균은 이제 지론처럼 이야기하는 게 수륙병진, 그러니까 수군이 공격할 때 육지에서는 육지에 조선군이나 명나라군이 공격을 해주면 좋겠다, 이런 이야기죠. 이 맞는 말입니다. 수륙 같이 공격하면 좋죠. 그런데 그 당시에 어떻게 보면 주도권을 쥐고 있던 명나라군이 그렇게 움직이지를 않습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육지에서는 수군의 공격에 맞춰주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그게 안 되죠. 그러다 보니까 뭐 육군이 안 오니까 나는 못 나가겠다 이러다가 결국 곤장 맞고 나가게 된 게 이제 부산으로 출격한 겁니다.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그 칠천량에서 뭐 참담하게 실패를 했죠. 그 뭐 실패가 어느 정도냐면은 상당히 괴롭습니다. 예를 들면은 그 이순신과 함께 같이 싸웠던 전라우수사 이억기 장군이 역전의 장군이 전사했죠. 그 다음에는 또 충청도 수사로 있던 최호, 이 사람도 전사했습니다. 그리고 밑에서 이순신과 함께 싸우고 원균과 더불어 싸웠던 배흥립, 우치적 이런 사람들 다 전사했습니다. 또 원균의 동생이자 뭐 부하 장수였던 원전도 전사하고, 뭐 엄청나게 우리가 피해를 입은 거죠. 이거 누가 책임질 거냐. 그런데다가 또 통제영, 그러니까 충무, 통영하고 그 한산도가 전부 다 일본군에게 유린당했습니다. 왜냐하면 그 비어 있었기 때문에 거기다 일본군이 점령해버린 거죠. 그리고 또 일본군이 배 타고 가가지고 저 전라남도 해안에 상륙해가지고 남원성을 함락한 거 아닙니까? 전라도 함락하고. 이게 얼마나 큰 피해입니까? 이거 누가 책임질 거냐 이거죠. 근데 이제 배 12척을 건져냈는데 그 건져낸 수사 배설은 또 도망친 죄로 처형당했습니다. 그러니까 뭐 한때 이순신과 잘 싸웠던 사람들이 전부 다 뭐 죽거나 처형당하거나 이런 비극이 있게 된 거죠.
이 첫 보고가 그 조정에 올라갔습니다. 그때 왕이 주요한 정승들을 불러들입니다. 영의정 유성룡, 뭐 윤두수, 우의정 김응남, 뭐 정탁, 김명원, 한때 도원수를 했죠. 김명원, 병조판서 이항복, 병조참판 유영경, 조선에서 내노라는 사람 다 참석했습니다. 여기서 국왕 선조가 우리 수군이 패했다, 대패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. 그러면서 이거 빨리 수습할 계책을 세워야 된다 그러니까 전부 다 침묵합니다. 할 말을 잃었다는 기보다는 왕 당신이 일을 그르쳐가지고 일이 이렇게 된 거 아니냐, 국왕 선조 당신이 문제다 이런 이야기죠. 근데 말을 못했죠. 뭐 너무 걱정이 앞서가지고 할 말을 잃어서 말을 못했다고 핑계는 댔지만은 실제는 왕을 원망하는 그런 분위기였죠. 다들 뭐 말을 하기 싫었던 거죠. 자기가 일 저질러 놓고 또 수습하라고 하니까. 그 이제 국왕 선조도 그럽니다. 그 나중에 하는 이야기인데, 그냥 이순신 장군이 한산도에서 노량 그 관문에서 호랑이가 산속에 턱 버티고 있는 것처럼 있었으면 됐을 걸 굳이 출격을 해가지고 이런 일이 있었다. 본인이 출격하라고 해서 출격한 건데 또 출격해서 지고 나니까 그런 말을 한 거죠. 그래서 이제 뭐 방법이 없습니다. 국왕 선조가 이순신 장군을 다시 통제사로 임명했다는 것은 자기가 인사를 잘못했다. 자기가 원균을 통제사로 임명하고 또 부산에 출격하게 한 것이 잘못이다라는 걸 시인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그렇지만은 그런 게 이제 미안했던지 국왕 선조는 원균이 전사했는 거에 대해서 농공행상을 할 때 많이 좀 보답을 해줍니다. 자기 때문에 원균이 죽었기 때문에 뭐 원균에게 미안한 거는 있죠. 뭐 다른 사람들은 원균에게 미안할 거 없습니다. 국왕 선조가 미안한 거죠. 그래서 권율이라든지 이순신과 똑같은 급의 선무공신 1등을 주고 또 포상도 넉넉하게 해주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뭐 하는 말이 괜히 그 도원수 권율이 너무 곤장한 데 때려서 너무 재촉하는 바람에 결국 이런 패전이 있게 됐다는 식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. 사실 자기의 잘못을 회피하고 다른 사람에게 탓하는 거죠. 그거는 옳지 않은 말이죠.
그러면은 이 그 전라도 병사로 있었던 원균이가 왜 불필요한 말을 해가지고 임금을 부추겼을까, 이런 의문이 남습니다. 그냥 그 이순신의 군사적 판단에 대해서 그 조정이나 그 왕이 이순신에게 불만이 있다 하더라도 그동안에 계속 그 이겨왔던 이순신을 어떻게 해임하겠습니까? 더군다나 정유재란 그 전쟁을 앞두고 있는데, 그랬으면 원균이가 나서지 않았다면은 아마 이런 수군의 이런 그 몰락이 없었을 겁니다. 근데 여기서 원균이가 나서는 바람에 결국은 옳거니 하면서 원균에게 이 통제사직을 줘가지고 그게 그 비극적인 결말로 나온 겁니다. 원균이 왜 그랬을까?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<clears throat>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게 어떤 뭐 원균이가 이순신을 미워했습니다. 미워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순신이가 아주 신중하고 철저하고 완벽하게 준비하지 않고는 출격하지 않습니다. 본인이 모든 전쟁 준비를 갖추고 난 뒤에 출격하는 그런 스타일이고, 또 자기가 잘 아는 곳에서 싸우는 걸 좋아하는 편입니다. 그러니까 뭐 아주 낯선 곳에 가가지고 위험성, 리스크가 큰 것을 하게 되면은 실패할 확률이 커지기 때문에 그런 걸 안 하는 거죠. 그런데 이순신의 어떤 그런 신중하고 철저한 그런 방식을 원균은 좀 미워했다고 할까요? 자기는 그냥 바로 그냥 공격, 돌격 앞으로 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 때문에 자기를 그르치게 된 거고, 또 이제 이순신이 자기 위에 상관으로 있는 게 싫었습니다. 싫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한번 공을 세워서 이순신 위에 올라가겠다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뭐 다른 한편으로는 그 이순신의 군사적 판단은 이순신 같은 사람은 군사적 판단을 틀릴 리가 없습니다. 그런데도 원균은 주관적으로 이순신의 군사적 판단보다는 자기 판단이 더 옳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군사적 제한, 그걸 한번 해보기 위해서 했을 수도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뭐라 할까요? 다 이렇게 포함돼 가지고 원균이가 결국 그런 잘못된 길로 가게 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